지금으로부터 거의 이천 년 전의 일이에요. 한 남자가 로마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곧 죽음을 맞이할 운명이었죠. 그의 이름은 이냐시오스. 바로 그가 순교를 코앞에 두고 아시아의 작은 도시 트랄레스의 신자들에게 마지막 편지를 남겼습니다. 오늘 바로 그 편지에 담긴 절박한 외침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만약 여러분이 자신의 신념 때문에 목숨을 걸어야 한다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어떤 말을 남기실 것 같으세요? 음, 쉽지 않은 질문이죠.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이냐시우스의 편지를 이해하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편지를 제대로 파헤쳐보기 위해서 다섯 가지 핵심을 짚어볼 겁니다. 먼저 교회의 기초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가 왜 그렇게 이상한 풀을 경계하라고 했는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고난의 진실, 머리와 지체, 그리고 그의 마지막 간청까지. 자, 그럼 그의 마지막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핵심, 바로 교회의 기초입니다. 부제는 순종을 통한 일치네요. 이냐시우스에게 교회는 그냥 뭐 사람들이 모이는 친목단체가 절대 아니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아직 신약성경 같은 것도 제대로 없던 그런 혼란스러운 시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이 통일된 구조, 이게 바로 교회를 분열과 혼돈에서 지켜줄 유일한 생명줄이라고 굳게 믿었던 거죠.
이냐시오스가 생각한 교회의 구조는 굉장히 명확한 질서를 가지고 있어요. 자, 보세요. 첫 번째, 맨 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주교가 있습니다. 이 주교에게 순종하라는 거죠. 두 번째, 그 아래에는 사도들을 대신하는 원로단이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이들을 돕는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느님 교회의 아주 소중한 일꾼들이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기둥이 교회를 딱 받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을 한번 보세요. 이들이 없이는 그 어떤 것도 교회라 이름할 수 없습니다. 와, 이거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하는 권고 수준이 아니에요. 이냐시오스한테는 이 세 직책이 그냥 교회의 정체성 그 자체였던 거예요. 이 구조가 없으면 그건 아예 교회라고 부를 수도 없다는 아주 단호한 선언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깨끗한 양심이라는 말의 의미도 좀 달라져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개인적인 도덕성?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냐시오스가 말하는 깨끗한 양심은 바로 교회의 지도자들, 그러니까 주교, 원로단, 봉사자들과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 구조 밖에서 행동하는 건 말하자면 거룩한 제단 밖에 서 있는 것과 똑같다는 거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상한 풀을 경계하라. 부제는 거짓 가르침의 위협이네요. 아니, 이냐시오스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거의 목숨을 걸다시피 하면서 교회의 일치와 구조를 강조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공동체를 안에서부터 서서히 병들게 하는 아주 치명적인 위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그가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드는데요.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그리스도인의 양식, 즉 참된 가르침이 있고요. 반대로 공동체의 뿌리부터 썩게 만드는 독초. 이걸 그는 이상한 풀이라고 불렀는데 이게 바로 이단의 거짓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양식이냐, 독초냐. 아주 명확하죠?
근데 이 이상한 풀이 진짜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요. 겉보기에는 진짜랑 너무 비슷하다는 거예요. 이냐시우스는 이걸 이렇게 표현해요. 달콤한 포도주에 치명적인 독약을 섞는 것과 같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사람들은 이게 좋은 건 줄 알고 의심 없이 마시는데 결국 그게 자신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거죠. 정말 교활하고 치명적인 속임수예요.
그럼 이냐시오스가 그토록 싸우려 했던 이상한 풀의 정체는 뭐였을까요? 바로 가현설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님의 육체, 그분의 고난, 심지어 십자가에서의 죽음까지 전부 다 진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보였을 뿐이라는 거죠. 환영처럼요. 이게 그냥 신학자들끼리의 말싸움이 아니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실제로 고통받고 죽으신 게 아니라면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뿌리, 바로 대속이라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흔들리게 되는 거니까요.
자, 이제 이 편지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고난의 진실. 이 이냐시오스가 이 가현설에 어떻게 맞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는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예수님의 삶이 진짜였다고, 실제였다고 외칩니다.
그의 반박은 참으로라는 한 단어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신화 속 인물이나 환상이 아니다. 그분은 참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다. 라고요.
그리고 또 말합니다. 그분은 우리랑 똑같이 참으로 먹고 마셨다. 유령이나 환영이 아니라 진짜 육체를 가진 사람이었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반박의 정점을 찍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 그리고 땅 아래 모든 것이 지켜보는 앞에서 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이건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명백한 역사적 사건이라는 선포예요.
바로 이 대목에서 이냐시오스의 절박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만약 예수님의 고통이 그냥 환상이었다면 지금 내가 차고 있는 이 쇠사슬은 다 뭐란 말인가? 나는 왜 죽으려고 하는가? 결국 나는 거짓을 위해 죽는 꼴이 아닌가? 여러분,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이 가짜면 자신의 죽음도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야말로 생사가 걸린 문제였던 거죠.
자, 이어서 그는 신자들과 그리스도의 관계가 얼마나 끈끈한지를 설명하기 위해 또 하나의 핵심 비유를 꺼내듭니다. 바로 머리와 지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의 논리는 아주 간단하고 명쾌해요. 그리스도가 머리라면 신자들은 그 머리에 붙어 있는 지체, 즉 팔다리 같은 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머리에서 팔다리를 떼어낼 수 있나요? 없죠. 바로 그거예요. 이 둘의 결합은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거라서 절대 나눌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럼 결론은 뭘까요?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진짜 몸을 부정하는 건 결국 그 몸에 붙어 있는 우리, 교회 자체를 부정하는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현설은 그냥 좀 이상한 주장이 아니라 교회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아주 위험한 생각이었던 거죠.
이제 편지가 거의 끝나갑니다. 마지막 간청인데요. 여기서 이냐시오스는 트랄레스 공동체에게 정말 간절하게 바라는 것들을 딱 정리해서 말해줍니다.
그의 마지막 부탁들을 한번 볼까요? 주교와 원로단에 순종하세요. 나뉘지 않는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세요. 하나가 돼서 함께 기도하세요. 결국 이 모든 말의 핵심은 딱 하나, 바로 일치입니다. 이런 것들이 교회를 하나로 묶어주는 끈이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합당한 자가 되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자신의 순교를 앞두고 기도를 부탁하는 이 인간적인 모습에서 공동체와의 끈끈한 연결을 놓치려는 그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보죠. 이냐시오스는 달콤한 포도주에 독약을 섞은 것처럼 교묘하게 진실을 왜곡하는 거짓 가르침을 경계하라고 목 놓아 외쳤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쩌면 거짓 가르침보다 더 교묘하고 강력한 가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죠. 이천 년 전 죽음을 앞둔 한 지도자가 남긴 이 경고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